지금서부터 오목거울 및 볼록거울에서 상의 작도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목거울 및 볼록거울의 상의 작도에서 알기 위해서는 우리 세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요. 1단계, 물체의 끝에서 평행하게 나아간 빛이 바로 무엇을? 초점을 지나가게 합니다. 두 번째, 거울을 중심을 향한 빛은 거울면의 대칭으로 반사하게 되죠. 세 번째, 이 첫 번째에 나간 빛과 두 번째에 나간 빛의 반사광선 또는 연장선이 만나는 곳에서 우리는 상이 생기게 됩니다. 자, 제일 먼저 오목거울 해볼 건데요. 지금 보시는 거 마찬가지로 자, 물체가 초점 밖에 멀리 있습니다. 자, 먼저 우리 평행하게 입사한 빛은 무엇을? 초점을 지난다고 했죠. 그 다음에 두 번째, 우리 거울 중심을 지나는 빛은 자, 반사를 통해서 대칭으로 빛이 생기게 됩니다. 이 첫 번째 빛과 두 번째 빛이 만나는 지점에서 바로 무엇이 생긴다? 상이 생기게 되는 거죠. 자, 이제 오목거울 가까이 있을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초점 안에 물체가 있을 텐데요. 첫 번째, 나란하게 평행하게 입사한 빛은 반사하여 초점을 지나고요. 그 다음에 거울면의 중심으로 지나는 빛은 대칭으로 생깁니다. 자, 요 두 빛이 어때요? 지금 만나지 않죠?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연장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장선은 지금 제가 점선으로 그렸어요. 이 연장선이 만나는 빛이 바로 상이 생기게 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오목거울, 우리 가까이 있는 오목거울에서 우리가 큰 물체를 크게 볼 수 있는 거죠. 자, 이제 볼록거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볼록거울 같은 경우에는 평행하게 입사한 빛이 반사를 하는데요. 마치 초점에서 나오는 것처럼 반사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연장선을 그어줬어요. 두 번째, 자, 우리 렌즈 중심을 지난 빛은 자, 대칭적으로 반사를 하게 되는데요. 이 두 빛이 지금 만나지 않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연장선이 만나는 이곳에 바로 상이 생기게 되고요. 자, 이 상에 의해서 우리는 작게 보이게 되는 거죠. 자, 이제 가까이 있을 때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가까이 있을 때도 첫 번째, 우리 나란하게 입사한 빛은 반사를 하는데 볼록거울 같은 건 초점에서 나가는 빛처럼 반사를 한다고 했죠. 두 번째, 자, 렌즈 거울 중심에 나가는 빛은 반사를 하게 됩니다. 이 첫 번째 빛과 두 번째 빛의 반사광선이 만나지 않기 때문에 여기 연장선에 바로 상이 생기게 됩니다.